잠시 스친 눈인사로 날 수줍게 반기던 그대 오늘 애틋한
어, 오징어다.
지친 나의 위로가 돼요.
우야, 우야.
잠깐 내리는 소나기처럼 내 마음 깊이 여운이 되어 이토록 아름다운 날이 찾아오면 뜨거운 내 마음 고백해요.
내가 뭐지?
이 밤이 그 무엇보다 더 고요하게 머물다 가길 바라요.
엄마가 주려고. 왜냐면은 어때, 맛이? 맛있어?
어서 와요. 그대 있으면 내 맘이 따뜻해져.
반짝반짝한 거 뭐지?
푸른 봄향기로
여기 아예 물고기 있잖아.
어, 진짜 곰치 같다. <laughs> 곰치 같아, 기우야. 맞아.
그 한숨도 멀리 떠나게
아빠, 여기, 아빠!
깊이 다가온 그대 이토록 아름다운 날이 찾아오면 뜨거운 내 마음 고백해요.
손 이렇게 주먹 도자기처럼.
여기 거미 있다고.
거미 있네, 진짜? 기우 거미한테 걸려봐.
아니야.
걸려봐, 걸려봐. 걸려봐, 걸려봐. 걸려봐, 걸려봐.
머물다 가길 바라요.
알았어, 안 할게.
그댄 따스했던 봄처럼 와서 나의 5월이 되어
위로. 하늘 봐.
아름답게
됐어. 엄마 코가 엄청 크니까.
이렇게나 크네?
응? 코가 엄청 크네.
다섯 마리 크네.
다섯 마리같이 크네.
엄마 가야.
1, 2, 3, 1, 2, 3, 4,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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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바꿔.
온 세상 그대로 가득
어, 저거 터, 어, 난나 찾아. 나나 안녕.
안나차, 안녕.
난나 안녕.
또 놀자고?
여기 생이
지금 깜깜해져서 못 놀아.
화양 내겠잖아.
어디가?
저기 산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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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귤이 어디 갔나?
우야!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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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